안녕하세요. BJ 아찌예요. 오늘 만나볼 장난감은 연주하는 회로입니다. 펜슬 피아노, 종이 피아노, 워터 피아노, 자연 호일 피아노, 감자 피아노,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피아노들을 내 손으로 직접 만들고 연주할 수 있어요. 그럼 이 피아노들을 어떻게 만드는지 볼까요? 먼저 구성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위에서부터 연장 코드가 있는 피아노 모듈, 펜슬 아답터, 양면 테이프, 종이 키보드, 종이 피아노, 펜슬 피아노, EB 펜슬, 전도성 테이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키트에는 없지만 알루미늄 호일, 금속 포크 8개, 감자 4개, 물 9컵, 작은 C자 드라이버, AA 건전지 3개도 필요해요. 자, 그럼 조립을 시작해볼까요? 먼저 펜슬 피아노 조립이에요. 우선 배터리를 피아노 모듈에 삽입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펜슬의 양쪽 끝을 깎고 펜슬 피아노 보드의 모든 트랙을 칠해줘요. 그리고 펜슬 피아노 보드의 상단 부분을 접어 피아노 모듈에 삽입시켜줍니다. 링에 스냅하고 연필을 연필 어댑터에 삽입하여 연필의 흑연 부분이 금속 링에 닿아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모듈을 켜고 펜슬 끝으로 그려진 트랙에 아무 지점이나 터치하여 자신만의 음악을 연주해줍니다. 그 다음은 종이 피아노입니다. 전도성 테이프를 종이 피아노와 키보드 뒷면에 빨간색 선을 따라 부착합니다. 종이 피아노의 상단 부분을 접어 모듈에 삽입해주세요. 종이 피아노의 점선 상자 안에 양면 테이프를 붙인 다음 문자 A를 일치시켜 키보드를 부착시켜줍니다. 종이 피아노의 왼쪽 아래 모서리에 있는 cuthout에 연장 코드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별도의 연결 테이프를 사용하여 키보드 옆에 링을 연결하고 후면의 테이프 영역에 연결하여 회로를 연결해주세요. 그리고 모듈을 켜고 피아노의 키를 눌러 음악을 재생해주면 피아노가 완성됩니다. 그 다음은 워터 피아노입니다. 우선 물컵 9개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알루미늄 호일 9개를 잘라 길게 접습니다. 길게 접은 호일의 한쪽 끝을 모듈의 키패드에 감아줍니다. 길게 접은 호일의 다른 쪽 끝을 각 컵에 삽입해주세요. 그리고 남은 호일을 연장 코드와 연결하고 다른 쪽 끝을 남은 물컵에 담가주세요. 그리고 호일이 물에 닿아 있는지 확인해줍니다. 그 후에 모듈을 켜주세요. 또 연장 코드에 연결된 컵에 한 손가락을 담가줍니다. 음을 재생하려면 다른 손으로 다른 컵을 만지면 피아노가 연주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자이언트 호일 피아노입니다. 우선 긴 호일 8개와 알루미늄 호일 조각 8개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긴 호일을 사용하여 호일 조각과 키패드를 연결해줍니다. 큰 호일을 긴 호일에 접고 금속 링을 부착해주세요. 거대한 호일 키보드 위를 걸을 때 손으로 잡을 수 있을 만큼 걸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듈을 켜주세요. 한 손으로 긴 호일을 잡고 맨발로 아무키나 밟아줍니다. 그렇게 연주를 하면서 스트립을 계속 잡고 연결을 완료해주면 피아노가 완성됩니다. 마지막으로 감자 피아노입니다. 이때 감자가 없다면 집에 있는 다른 것들로 대체할 수가 있어요. 저는 바나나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집에서 바나나 4개를 준비하여 반으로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금속 포크와 키패드를 연결해주고 모듈을 켜주세요. 그렇게 한 손으로 금속 링을 잡고 다른 한 손으로 감자의 절단면을 만지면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한 피아노를 만들어 연주해봤는데요. 오늘의 장난감 연주하는 회로 다들 어떠셨나요? 이렇게 다양한 재료들로 피아노를 만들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다음에는 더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찾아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